페이지 넘겨서 사 번 문제 볼까요? 자전거를 타고 일정한 빠르기로 혜미는 이십 분에 일 점 이오 킬로미터를 가고 이십 분이야. 그 다음 태수는 십오 분에 영 점 구육 킬로미터를 갑니다. 두 사람이 같은 곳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하면 한 시간 후에 두 사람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지 구해보시오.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이런 거야. 출발선이 여기라고 쳐. 그러면 혜미가 왼쪽으로 출발했다고 치면 태수는 어느 쪽으로 가야 돼? 똑같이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 거야. 알겠니? 그렇게 한 시간을 달리는 거야. 됐습니까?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이 문제를 읽었을 때 혜미가 얼만큼 가는지 어떻게 가르쳐줬어? 이십 분에 일 점 이오 킬로미터를 간다고 가르쳐줬어. 한 시간이 기준이 아니란 말이야. 그럼 여러분이 기준을 한 시간으로 바꿔줘야 해. 혜미가 한 시간 동안 얼만큼 갈지를 여러분이 직접 계산해줘야 하는 거지. 여러분, 이십 분이 몇 개 모여야 한 시간이 되는 거야? 여러분, 한 시간은 몇 분? 육십 분이지, 그지? 그러면 이십 분이 몇 개 모여야 돼? 세 개 모여야 돼. 맞아? 그러니까 혜미가 한 시간을 간다는 것은 일 점 이오 킬로미터를 세 번 간다는 거야. 맞아? 그럼 일 점 이오를 요렇게 세 개 더해주면 혜미가 한 시간 동안 가는 거리를 구하실 수 있겠지요. 세 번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? 삼 점 칠오 킬로미터가 나올 거야. 됐나? 그 다음 이제 태수가 한 시간 동안 가는 거리를 생각해보자. 태수는 문제에서 십오 분이 기준이었거든. 여러분, 십오 분이 몇 개 모여야 육십 분이 되는 거야? 네 개 모여야 육십 분이 되는 거야. 그렇다면 태수는 십오 분에 영 점 구육 킬로미터를 가니까 한 시간 동안에는 영 점 구육 몇 번 가는 거니? 네 번 가는 거야. 됐어? 그래서 태수가 한 시간 동안 가는 거리는 영 점 구육을 네 번 더함으로써 구할 수 있겠다. 그지? 여러분, 이 네, 네 개 더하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여러분한테 맡기는 거야. 영 점 구육 네 번 더하시면 삼 점 팔사 킬로미터가 나오겠지요. 됐습니까? 그럼 이제 한 시간 후에 두 사람 사이에 거리를 구해줘야 되는데 두 사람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? 혜미가 간 거리와 태수가 간 거리를 더해주면 되겠지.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. 됐습니까? 그러면 삼 점 칠오와 삼 점 칠오와 삼 점 팔사를 더해 보도록 하죠. 더하면 얼마 나와야 합니까? 칠 점 오구 킬로미터가 나와야겠네요. 따라서 자전거를 타고 두 사람이 반대 방향으로 한 시간 달리면 두 사람은 서로 칠 점 오구 킬로미터만큼 떨어져 있게 됩니다.